어떤 80세 되시는 권사님이 계셨어요. 새벽 기도를 마치고 집에 가는데 어떤 총각이 계속 따라오는 거예요. 따라오면서 같이 가 처녀 그러는 거예요. 너무 좋아가지고 <laughs> 빨리 가던 걸음을 천천히 걸어가는데 또 실물을 보여주면 실망할까 봐 그래도 계속 앞으로 향해서 걸어가는데 또 이 총각이 따라오면서 외치는 거예요. 같이 가 처녀. 너무 좋았어요. 삼세판이라고 세 번째 이렇게 부르면 이번에는 되돌아봐야지. 세 번째 또 같이 가 처녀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 권사님이 되돌아봤는데 갈치 장사가 갈치가 1,000원, 갈치가 1,000원. 잘못 들은 거예요. 어느새 세월이 금방 금방 가버립니다. 붙잡고 싶어도 붙잡을 수 없는 게 세월인 것 같습니다. 1918년 금세 가버렸고 또 어린 시절도 금세 가버렸고. 그런데 요즘에 한 가지 바라는 게 한 가지 있다면 곱게 늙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쁘게 늙고 싶다. 사모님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해요. 아, 정말 곱다. 정말 곱다. 정말 곱게 이렇게 늙으셨구나. 기분 나쁠지 모르겠지만 <laughs> 정말 고와요. 우리 아내도 저렇게 늙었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을 보면서 정말 이렇게 하얀 머리가 고와요. 그래서 기도했어요. 저도 머리가 하얗게 되게 해주십시오. 그런데 하얀 것이 여기만 나는 거예요. 여기만. 이렇게 다른 데 안 나고. 그래서 보기 싫어서 염색을 해버렸습니다. 괜찮습니까? 금세 가버리는 것이 세월인 것 같습니다. 참 아름답던 시절도 금세 가버리고, 또 우리가 어디론가를 향해서 걸어가고 있는데 그 앞길이 어떤 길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때로 즐거운 일이 있을 거고 예전처럼 또 때로 아픈 일도 있겠죠. 우리가 어떤 길이 우리를 맞이할지, 어떤 일이 우리에게 다가설지, 또 19년에 어떤 일이 생길지 우리는 잘 모릅니다. 어제 저기 CBS 이렇게 사목으로 있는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에게 전화가 왔는데 좀 훌쩍훌쩍해요. 그래서 왜 그래? 그랬더니 이번에 좀 늦둥이를 한 낳았어요.
그런데 그 늦둥이가 심장에 멎었대요. 그래가지고 그 조그맣게 이제 난 갓난 아이에게 이렇게 제세동기, 전기 충격기 아시죠? 그걸 5번이나 이렇게 했는가 봐요. 간신히 심장은 뛰는데 조금만 늦게 왔어도 아이가 죽었을 거라고. 그런데 완전히 낫지는 않을 것 같다고. 그래서 참 마음이 그렇더라고요. 좋은 일만 있을 것 같고, 개척교회를 하다가, 강남에서 개척교회를 하다가 또 CBS에 들어가고 나서 얼굴이 활짝 펴서, 또 아기를 낳고 나서 얼굴이 활짝 폈는데 그런 일이 닥치니까 좀 어려운가 봐요. 마음이 힘들고 또 아기를 보낼 준비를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한답니다. 우리에게 어떤 일이 생길지는 잘 모릅니다. 좋은 일도 생기고 나쁜 일도 생깁니다. 또 어느 분은 암 선고를 받고 원치 않는 삶, 그동안 잘 회사 다니고 가족들하고 행복하게 지내다가 암 선고를 받고는 그 생활이 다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냥 온통 병과의 싸우는 일만 집중해야 됩니다. 그것이 참 가슴 아프고 힘이 듭니다. 또 친구의 아들은 궤양성 대장염이라고 이렇게 먹을 수도 없고 갑자기 한 40kg 정도 빠져버리더래요. 그래서 옆에 보기가 안쓰러워서 같이 기도했습니다. 목회를 잘 해나가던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는 대장암이 걸렸는데 몰랐어요. 이렇게 2년에 한 번씩 나오는 검사 잘 했으면 좋은데 잘 못해가지고 이 대장이 암이 간까지 퍼져가지고 한 70%를 잘라냈대요. 그리고 복막염이 걸려서 병원에 가가지고 어떻게 될지 잘 모른다고 그래서 기도 요청이 왔어요. 그래서 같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우리에게 좋은 일만 있으면 좋은데 앞으로 일어날 될 많은 일들은 때로는 아픈 일도 많이 있을 거예요. 우리가 좋은 일은 아름답게 잘 겪어 나가는 그런 삶을 쉽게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픈 일이 일어나고 어려운 일이 일어났을 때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막막할 때가 많이 있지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그럴 때, 그렇게 어려운 일, 암담한 일이 생겼을 때 우리의 시각도 좋지만 예수님의 시각은 어떤 시각일까? 하나님의 시각은 어떤 시각일까? 한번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뜻을 헤아리는 소중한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35절 다시 한 번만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예수님께서 어디로 가자고 하십니다. 어느 때요? 저물 때. 저물 때 저편으로 가자고 하십니다. 그런데 저물 때는 어떻게 해야죠? 쉬어야죠. 그런데 저물 때 굳이 가자고 하셔요. 그런데 그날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 건너가면서 폭풍이 일어납니다. 폭풍을 무릅쓰고 걸어가요. 예수님께서 폭풍이 일어날 줄 몰랐을까요? 다 아셨을 텐데 그 폭풍 가운데로 가자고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폭풍을 뚫고 도착한 곳이 어디냐면 우리 5장 1절에 보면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예수님께서 건너편으로 그 폭풍을 뚫고 가자고 하신 이유가 이 사람 때문이라는 거예요. 귀신 들린 사람, 거라사 지방에서 귀신 들린 그 사람 때문에 예수님께서 폭풍우를 뚫고 그 밤에 쉬어야 될 그 밤에 뚫고 가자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이 뭐라고 예수님께서 그 밤에 폭풍우를 뚫고 가셨을까? 더 중요한 사실은 어떤 것이냐면 폭풍우를 뚫고 건너가서 그 밤에 이 거라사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나고 고치고 나서 다시 되돌아옵니다. 제자리로 되돌아오는데 그때 또 일이 없었냐? 아니에요. 밤새도록 그 한 사람, 거라사인 한 명만 만나고 다시 되돌아오거든요. 그리고 21절에 보니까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배를 타시고 다시 맞은편으로 건너오시니.
큰 무리가 그에게 모이거늘 이에 바닷가에 계시더니, 그리고 만난 사람이 22절 우리 한 목소리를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회당장 중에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발 아래 엎드리니. 예수님의 일정을 보면 좀 뒤죽박죽이에요. 그냥 그 자리에서 하룻밤을 자고 그 자리에 있었으면 야이로의 딸을 고치고 그 다음날 거라사 지방에 가도 되잖아요. 그런데 굳이 폭풍우가 일어날 줄 알면서도 그 밤에 폭풍우를 뚫고 간 사람이 별 볼 일 없는 인생의 쓰레기같이 살고 버림받은 그 사람을 향해서 간 거예요. 그 사람은 어디에 살고 있냐면 무덤 사이에 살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우리나라 무덤으로 이렇게 보면 이렇게 둥그런 무덤을 생각하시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의 무덤은 어떤 무덤이냐면 굴을 팠어요. 절벽 같은데 굴을 파놓고 거기에 무덤이 여러 개 있는데 거기다가 시체를 놓습니다. 그럼 시체를 오면 그 시체가 다 썩어서 뼈만 남아요. 그러면 또 그 위에다 또 갖다 놓습니다. 그 위에다 또 갖다. 이게 가족 묘지. 무덤 속에서 살았다는 것은 어떤 것이냐면 동굴 속에서, 그리고 그렇게 살았다. 무덤 속에 산 사람은 성경에 보니까 이런 사람들이 살았어요. 문둥병 걸린 사람들. 그리고 크리스찬들이 나중에 박해를 받고 나서 카타콤이라고 하는 무덤 속에서 살아가거든요. 세상과 완전히 단절된 버림받은 사람들이 거하는 곳이 어디냐면 무덤 속이라는. 그냥 사람 취급을 못 받았습니다. 그 사람 취급 못 받은 그 사람을 향해서 이래야만 했을까요? 폭풍우를 뚫고 그 밤에 밤새도록 며칠 쉬지도 못하는 그 예수님과 제자들이 폭풍을 뚫고 그 밤에 폭풍을 뚫고 한숨도 못 자고 그 거라사 입만 고치고 다시 원상태로 와서 그 아침에 쉬지도 못하고 또 야이로의 딸을 고칩니다. 그 별 볼 일 없는 나중에 가도 될 그 사람에게 예수님은 엄청난 수고를 하십니다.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이 천지 만물을 다스리는 그분께서 그 무덤 사이에 아무 인간 취급도 못 받는 그 사람을 향해서 그런 수고를 하십니다. 여기서 주님께서 우리가 사람을 보는 눈이 좀 바뀌었으면 좋겠다.
라는 마음이 우리에게 옵니다. 사람들은 무덤 사이에 거하고 귀신 들렸고 제정신이 아닌 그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는 그를 쓸모없어서 어쩌면 그 무덤 사이에 몰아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요, 이 우주 만물을 다스리는 그 예수님은 그 밤에 제자들과 함께 우리 건너편으로 가자. 우리 좀 피곤해도, 우리 쉬고 싶어도 저 폭풍우를 뚫고 가자. 왜요? 예수님의 눈에는 그 인간의 눈에 쓸모없는 그 사람이 한없이 소중했기 때문입니다. 한없이. 그런 수고를 아끼지 않아도 될 만큼 그렇게 예수님은 소중했습니다. 들풀과 같은 그 거라사에 있는 귀신 들린 사람이요, 예수님의 눈에는, 하나님의 눈에는 그렇게 소중했습니다. 이 땅에 우리는 소중한 사람이 있고 덜 소중한 사람이 있고 소중한 일이 있고 덜 소중한 일이 있습니다. 이 세계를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그때 마지막에 한 가지씩 꼭 말씀을 하시는데 보시기에 좋았더라. 사람을 창조하시고 나서는 심히 좋았더라. 왜 그 말씀이 있을까요? 성경을 읽는 우리에게 한 가지 가르쳐주고 싶은 거예요. 세상을 살 때, 세상을 살아갈 때 가장 소중히 여기면서 살아가야 될 것이 있는데, 사람 싫어하지 마라. 사람 싫어하지 마라. 너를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하고 제정신이 아닌 것 같이 너에게 고통을 준다고 할지라도 사람 싫어하면 안 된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사람은 이 세상의 어느 것보다 아름답단다. 심히 아름답단다. 정말 아름답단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죄가 찾아온다면 그것이 죄 아닐까요? 사람이 싫어지는 거예요. 사람이 보잘것없어지는 거예요. 그런데요, 소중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소중하게 여기십니다. 또 하나님께서 왜 그 날들을 창조하시며 보시기에 좋았다 얘기했을까요? 덜 좋았다 이렇게 익혀질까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일까요? 아니요.
세상을 좋게 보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한 가지 바뀌는 것이 있는데 어떤 것이냐면 그냥 다 좋아요. 아침에 해가 뜨는 것도 좋고 추운 날 바람 부는 것도 아, 추워서 죽겠다, 더워서 죽겠다가 아니고요. 좋아요. 하나님은 우리가 이렇게 하기를 원하십니다. 좋게 봐라. 추운 날씨도 좋게 느끼고 살아라. 비가 내리면 좋게 느껴라. 아, 좋다. 아, 좋다. 태양을 봐도 아, 오늘 왜 이렇게 더워? 그런 것이 아니고 아, 좋다. 그게 우리의 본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게 우리의 본래 하나님께서 정말 주고 싶었던 소중한 마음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때로는 어려운 일 닥치면서 때로는 힘든 일 닥치면서 잃어버리는 것이 한 가지 있다면 아, 좋다를 잃어버리고 삽니다. 우리 교회에 작년 연말에 오신 목사님이 한 분 계시는데 박요한 목사님이란 분이 오셨어요. 저는 그분의 얘기를 듣고 참 놀랐습니다. 설교를 시작하시면서 찬양을 시작하기 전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는 입양아예요. 저는 입양된 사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세상이 조금 힘들다고 조금 어렵다고 내가 입양아인데도 이렇게 좋은데요, 이렇게 기쁘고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조금 어렵다고 여러분 삶을 포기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아니에요. 여러분, 삶은 좋은 거예요. 삶은 행복한 거예요. 저는 입양아인데요. 이 입양아인 것이 제일 처음에 알고 나서는 그렇게 힘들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머니가 바짓가랑이를 붙들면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더래요. 이 박요한 목사님 제일 힘들었던 것은 어떤 것이냐면 자기가 입양아인 것을 알고 가족들은 다 자기가 입양아인 것을 알고 자기만 모르는 거예요. 나를 어떻게 봤을까? 엄마, 책 사줘. 엄마, 나 오늘 놀러 갈 테니까 친구들하고 놀러 갈 테니까 돈 좀 줘. 왜 10,000원밖에 안 줘? 3만 원 줘야지. 이러고 살았는데 입양아인 것을 안 가족들은 어떻게 봤을까?
자기가 정말 속상하더래요. 배신감 느끼고. 그러면서도 아무런 척도 않은 척. 그리고 집을 나가버렸어요. 어머니가 계속 전화를 하고 찾아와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 얘기하고 절대 포기하지 않대. 그런데 그 어머니 모습을 보면서 하루 이틀이 지나면서 마음이 녹아내렸습니다. 아, 하나님도 이렇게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지. 그 마음을 알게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보인 것이 놀라웠습니다. 자기가 입양아인 것을 감사했대. 그리고 나서 사람들이 보이는데 어떤 사람들이 보이냐면요, 똑같이 이렇게 부모들에게 버림받은 아이들이 있는데 자기처럼 입양된 것이 얼마나 감사하죠. 입양되지 못한 아이들을 보니까 거리에서 그리고 어디 가서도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그런데 자기는 입양이 돼서 그런 부모님 밑에서, 그렇게 기도하는 부모님 밑에서, 자기를 포기하지 않는 부모님 밑에서 지낸 게 너무너무 행복해요. 그래서 이분의 사역이 뭐가 됐냐면, 제발 입양 좀 시켜주십시오. 홀트 아동복지에서 입양 운동을 합니다. 이 땅에 많은 버려져 있는 아이들이 있는데 제발 입양 좀 시켜주십시오. 이 박요한 목사님에게 하나님의 눈이 되니까요, 예수님의 눈이 되니까 보인 거예요. 지금 자신의 처지가 그렇게 어렵고 힘들고 낭망되는 순간인데도 지금 좋은 것이라는 거예요. 입양된 것이 좋은 것이라는 거예요. 입양된 것이 정말 감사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을 볼 때 아름답게 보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는 거예요. 거라사에 있는 이 귀신 들린 사람에게 그렇게 버려진 삶을 사는데 어느 날 한 분이 찾아왔어요. 그분이 누구냐면 하나님이신 분이셔요. 그분이 누구시냐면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셔요. 그분이 누구시냐면 저 하늘 세계를 포기하고 저 천국을 포기하고 이 땅에 오신 분이에요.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잠을 못 자고 자기를 찾아온 거예요. 얼마나 고맙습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저는 이 성경을 읽으면서 또 한 가지를 봤는데 어떤 것이냐면, 이 사람이 무슨 귀신이 들렸냐면 군대 귀신이 들렸대요. 군대 귀신. 저는 얼마나 처지가 딱하게 됐을까 이렇게 봤는데요. 하나님께서 귀하게 봐라, 소중하게 봐라, 이 마음을 주시고 이것을 보니까요, 이 귀신 들린 사람이 얼마나 소중했으면, 얼마나 귀했으면 마귀가 이 사람을 망치려고 하는데요, 귀신 하나 가지고도 안 되는 거예요. 귀신 둘 가지고도 안 되는 거예요. 귀신 셋 가지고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단 병력의 귀신을 갖다가 이 사람, 거라사에 있는 이 사람에게 공격을 하는 거예요. 얼마나 귀했으면. 여러분, 우리에게 큰 일이 생길 때 왜 나에게 이렇게 큰 일이 생깁니까, 하나님? 왜 이렇게 나에게 이런 어려움이 주십니까? 왜 나에게 다른 사람이 겪지 않는 일을 주십니까? 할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위대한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대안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고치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 일을 허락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는 대안이 있습니다. 어떤 일을 벌일 때 그렇게 쓰러져 죽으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낭망해서 끝내라고 하지 않습니다. 요셉이 그냥 아무런 하나님의 대안도 없이 애굽에 팔렸습니까? 아니요. 하나님은 대안을 갖고 계십니다. 요셉을 통해서 애굽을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애굽으로 종으로 팔리지만 이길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종으로라도 팔아서 그곳에 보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적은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보잘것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거라사에 그 사람을, 귀신들 그 사람을 사람들은 하찮게 봤지만요, 아니요. 마귀도 그렇고요, 하나님도 그렇고 한 나가 감당할 수 없고 여러 사단 병력이 감당할 수 있는 그 위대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어려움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20절 한 절만 더 읽겠습니다. 우리 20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이 사람이 귀신 들린 고 나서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고치고 나서요, 멀쩡한 사람이 되고 나서는 어느 정도로 큰 일을 했냐면 이렇게 큰 일을 했습니다. 큰 일. 영어 성경으로 보면요, 그레이트한 일을 했다.
귀신 들린 사람, 사람들 보기에는 하찮아 보였는데 예수님 눈에는, 하나님의 눈에는요, 위대한 일을 행할 사람으로 보고 계셨다. 우리가 하나님 손에 붙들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 바로 세워주면, 우리를 아름답게 보기 시작하면, 심히 좋은 사람이라고 우리 자신을 보기 시작하면 우리는 위대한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위대한 일을 행하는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데가볼리라고 하는 곳은 순천이라는 도시가 거라사 지방이라면요, 이 데가볼리라는 것은 전라도 전체를 얘기하는 한 도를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귀신 들린 사람이 귀신을 쫓기고 나서 멀쩡한 사람이 되고 나서는 어느 정도를 감당하냐면요, 전라도 지방 전체를 감당하는 사람이 되었다. 위대하지 않습니까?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이 사람이 전라도 지방 전체, 광주, 여수, 나주, 그리고 목포, 이 순천, 이 지역 전체를 감당할 수 있는, 우리 금당남부교회는 이 금당 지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위대한 일이죠. 그리고 목사님께서 스리랑카 또 스리랑카 감당하러 가셨어요. 왜 이렇게 지역을 확대해 가면서 우리가 기도하고 세계 곳곳을 기도하는지 아십니까? 우리는 작게 이 지역만 감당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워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더 크게 사용될 사람인 것을 보고 알고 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실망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분명히 그 일을 통해서 더 아름답게 감당하시라는 하나님의 뜻이 계신 줄로 믿습니다. 만약에 이 사람에게 귀신 들림이 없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는 데가볼리 지역을 감당하지 못했을 것이에요. 하나님에게는 계획이 있습니다. 좀 어려운 시절, 하물며 귀신 들려서 사단의 일을 할 정도의 어려운 이 시절을 겪는다고 할지라도, 바울처럼 예수 믿는 사람을 죽이는 일을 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일이 도리어 악이 선이 되게 만드는 놀라운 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보다 훨씬 크고 우리보다 훨씬 큰 계획을 가지시고 어떠한 일도 변화시키는 분이십니다. 죽어가는 사람도 일으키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낙심한 사람도 새 힘을 주고 암병도 고쳐내고 앉은뱅이도 일으키고 우리의 삶에 낙심된 부분을 전부 완전히 소멸시켜 새 역사를 일으키는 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경험한 것은 도리어 그 경험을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넘지 못할 산이 있거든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